안녕하세요, 디테일러입니다. 저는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르 꼬르뷔지에가 제창했던 새로운 건축의 5원칙, 현대건축의 5원칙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꼬르뷔지에 시대는 그 전과 후의 기점이 되는 시대로서, 그 전은 이제 조적식 공법, 돌이라든가 벽돌 등을 층층이 쌓아서 중력으로 버틸 수 있는 조적식 공법의 시대였고, 이제 꼬르뷔지에 시대는 이제 철과 콘크리트, 유리 등의 이제 신개념의 자재들이 속속들이 이제 개발이 되고 발전이 되면서 그것을 이용한 새로운 개념의 건축물들이 사용되던 시기였어요. 그 속에서 이제 꼬르뷔지에는 <clears throat> 본인만의 현대건축의 5가지 요소를 정립을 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는 필로티 구조입니다. 필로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기둥으로 1층을 띄워버리는 거죠. 이거는 이제 꼬르뷔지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었어요. 건물의 아랫면이 바닥에 붙어있지 않고 띄어져 있는, 그렇게 해서 이제 빛을 받음으로써 온전히 그 건축물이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요소였기 때문에 필로티를 그 첫 번째 요소로 그는 지정을 합니다. 필로티의 장점이 있다고 하면은 너무도 많죠. 1층을 띄우고 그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안뜰로서의 그 연속적인 공간, 그리고 주차라든가 아니면 아이들이 뛰노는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바닥에 붙였으면은 이제 그 습기가 올라오고, 뒤에 경사지 같은 경우에는 옹벽을 설치를 해야 되는, 그런 악요소들을 제거할 수 있었던 훌륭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자유로운 평면. 자유로운 평면이 이전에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중력식이다 보니까 이 방을 넓게 하려고 해도 넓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방을 넓게 할 수 없는 이유가 이제 벽이 그 하중을 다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평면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한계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 도미노 구조로 인해서 기둥이 슬라브를 떠받치고 그것이 적층되는 구조이다 보니까 벽이 이제 더 이상 내력벽이 되지 않는 거예요. 벽이 그 내력에 대해서 해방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평면을 자유롭게 꾸밀 수가 있었어요. 자유로운 평면이 된과 동시에 세 번째는 자유로운 입면 또한 가능해졌습니다. 이것이 모두 다 도미노 이론에서 나온 건데요. 당연히 기둥이 슬라브를 받치고 하중은 그를 따라서 흐르기 때문에 더 이상 벽이 벽으로서, 내력벽으로서 존재하지 않아도 됐던 거죠. 요즘에 말하는 커튼월, 힘을 받지 않는 장막벽, 커튼월을 그 시대에 이제 새로 이제 개발이 되고 정착을 시킨 건데요.
그로 인해 더 이상은 벽도 장식에서 벗어나고 내력을 담당해야 되는 일에서 벗어나는 그런 자유로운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옥상 정원이에요. 옥상정원. 이제 1층에 필로티를 만들므로써 인해서 그 역할을 옥상이 담당을 하게 되는 거죠. 예전에는 그 방수 기술이 없었을 때는 경사지붕이었어요. 그 빗물을 흘려내려버릴 수 있는 게 경사지붕밖에 역할을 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산업화가 되고 각종 방수 기능들을, 방수 공법들이 발전을 하기 시작하면서 평지붕을 만들 수가 있었던 거죠. 평지붕으로 배수가 되는 시스템, 그리고 옥상에는 방수가 되는 시스템으로 구축을 하면서 그 공간을 오롯이 이제 어떤 녹지랄까, 사람들이 뭐 휴식할 수 있는 공간 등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는 그 당시가 이제 방수 공법이 요즘 같지 않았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의 빌라 사보아에서도 방수로 인한 문제가 계속 생기게 됨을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선구자적으로 과감하게 선택했었던 꼬르뷔지에는 정말 현대건축의 선구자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는, 일종의 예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까 입면하고도 관계가 있는데 수평 띠창을 말하는 거예요. 예. 기존에는 벽이 힘을 받기 때문에 창호를 옆으로 길게 만들 수가 없어요. 당연하죠. 눌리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벽이 힘을 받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창을 가로로 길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예전에는 세로로밖에 길게 만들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세로로 길게 만들어봤자 햇빛이 많이 들어오지 않고 그 조망도 충분히 확보가 될 수 없었던 것에 반해서 가로로 길게 만든 창은 경관뿐만 아니라 일조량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아주 혁신적인 주거의 발전을 가져오게 되는 한 예입니다. 예. 이렇게 현대 건축의 5가지 원칙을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새로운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